2월 20일 647년 선덕여왕, 신라를 지킨 첫 여성 군주. 선덕여왕의 삶과 리더십은 그 당시 신라 사회뿐만 아니라 동아시아 역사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녀는 신라 역사상 첫 여성 군주로서 당대의 전통적인 성 역할과 권력 구조를 뛰어넘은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선덕여왕은 632년 진평왕의 뒤를 이어 신라의 27대 왕으로 즉위하게 됩니다. 당시 여왕의 즉위는 신라 사회의 전통적인 군주상을 깨고 여성이 국가를 이끌 수 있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여왕은 즉위 후 민생 안정에 집중하면서 백성들의 어려움을 덜어주기 위한 구휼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녀의 구휼 정책은 어려운 처지의 사람들을 위한 복지 제도를 실현했으며 이를 통해 사회적 신뢰를 얻고 국정을 안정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선덕여왕의 가장 대표적인 업적 중 하나는 첨성대의 건립입니다. 첨성대는 동아시아에서 가장 오래된 천문대이며 이는 당시 신라의 과학적 기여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예입니다. 첨성대의 건립이 단순히 천문학적 관심을 넘어서 농업과 국가의 경제적 안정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것입니다. 첨성대는 농사와 계절의 흐름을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 만들어졌고 이는 신라의 농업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선덕여왕은 이처럼 실용적인 면에서도 뛰어난 리더십을 발휘했으며 그녀의 통치 아래 신라는 안정적인 국가 운영을 이루었습니다. 황룡사 9층 목탑은 선덕여왕의 리더십을 상징하는 또 다른 중요한 업적입니다. 이 탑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국가의 호국 정신을 담은 상징물로 건립되었습니다. 탑의 높이는 80m로 당시의 건축 기술로서는 대단히 웅장한 구조였으며 이웃의 아홉적을 물리쳐 복속시키겠다는 뜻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외세의 위협에 대응하며 선덕여왕은 군사적 능력 또한 발휘했습니다. 비담의 난과 같은 내란을 진압하는 과정에서 보여준 선덕여왕이 단순한 정치적 리더십을 넘어서 신라의 안정과 안전을 확보한 중요한 인물임을 보여줍니다. 선덕여왕의 통치 마지막 해 비담과 염종의 반란이 일어납니다. 비담은 선덕여왕을 지지하지 않으며 여자 군주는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없다는 주장 아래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비담은 선덕여왕의 성별이 정치적 통치를 어렵게 만든다고 주장했으나 선덕여왕은 이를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월성에 진을 치고 김유신을 파견하여 반란을 진압하려 했지만 결국 선덕여왕은 647년 2월 20일 승하하게 됩니다. 그녀의 죽음은 신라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하며 비담의 난과 같은 내란이 신라 정치 체제의 위기를 초래했지만 그녀의 죽음 이후 문무왕이 선덕여왕의 위대한 업적을 계승하고 신라의 안정을 되찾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선덕여왕은 내가 죽으면 도리천에 장사 지내도록 하라고 유언을 남겼습니다. 이는 단순히 죽음을 넘어서 그녀가 신라의 왕으로서 이루고자 했던 목표와 국가의 발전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도리천은 불교에서 천상의 세계를 의미하며 왕이 죽은 뒤에도 국가의 안정과 발전을 기원하는 뜻이 담겨 있었습니다. 선덕여왕은 신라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 인물로 그녀의 통치와 리더십은 그 당시의 성 역할에 대한 전통을 넘어섰습니다.
첨성대와 황룡사 9층 목탑 건설과 같은 업적을 통해 과학적 혁신과 국가의 호국 정신을 보여주었으며 민생 안정과 구휼 정책을 통해 국가의 기초를 다졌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죽음은 신라의 또 다른 시대의 시작을 의미하며 후대에 큰 영향을 미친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